큰일 났습니다. 그게 있잖아요. 저기 나무가 뽑혔거든요? 저기 이렇게 나무가 뽑혔어요. 그래서 봐봤더니 어떤 이상한 외계벌레가 있는 거예요. 이상한데? 난 저런 벌레 처음 봐서 엄청 두꺼워요. 저기 여기에서 딱 보면 잠깐만. 어떤 카드도 발견했는데? 안 됐으면 좋겠다. 아무튼 대박입니다. 자, 여기서 잘 보세요. 저기 보이시나요? 어떤 이상한 벌레가 있습니다. 아무튼 전 촬영 중단하고 그냥 갈 테네요. 뭐 나무가 뽑혔든 말든 뭐 저는 놀러 왔으니까 뭐.